구축빌라 임장을 다니다 보면 같은 평수인데도 집 상태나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. 이는 건물의 연식, 관리 상태, 하자 여부 등에 따라 실질적인 가치가 달라지는 구축 특성 때문인데요. 구축빌라의 가격과 가치는 고정된 게 아니라 입지나 관리 상태, 세입자 유무, 하자 유무에 대해서 크게 변동하는 구조입니다. 빌라는 아파트와 다르게 정확한 시세 파악이 쉽지 않습니다. 개별적으로 알아봐야 되는 것도 많고요. 인터넷에 검색하면 쉽게 체크리스트가 나오지만 그 중에서 임장을 한다면 반드시 이 부분은 한번 체크를 작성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빌라의 경우 아파트와 비교해서 거래량이 활발하지 않아서 신중하지 않게 고민과 결정으로 낙찰을 받았다면 오랫동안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돈이 되는 빌라를 찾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 저는 교통을 먼저 보는 편입니다. 아무래도 지하철과 가까운 빌라라면 늘 수요가 있습니다. 역세권이면 유동인구도 어느 정도 있고 어느 정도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에 매수자들이 많은 편입니다. 두 번째는 주차 문제입니다. 필로티 주차 형태와 이중주차가 많은 빌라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세 번째는 외부 누수와 건물 크랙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. 건물 외관과 빌라의 내부는 정말 중요합니다. 내부를 직접 볼 수 있다면 정말 좋지만 경매 특성상 내부를 볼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외부에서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. 벌레의 사체나 누수 흔적, 그리고 크랙 반드시 보고, 그리고 건물 입구의 관리 상태를 어느 정도 보셔야 됩니다. 지저분하고 파손이 조금 있으며 광고 전단지가 덕지덕지 붙어 있다면 그 빌라는 비교적 관리가 안 되고 관리의 주체가 없는 건물입니다. 면적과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는 빌라도 있으니 반드시 임장 시에 건물 외부를 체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층별로 선호도가 있는 편입니다. 1층의 경우 돌아다니는 유동인구의 사람들이 내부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비선호하지 않습니다. 반대로 엘리베이터가 없는 3, 4층 또한 비선호 물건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제가 생각하는 부분 중에 중요한 부분인데 저는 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빌라의 경우 바로 옆 건물에 또 빌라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가까이 붙어 있어서 창문을 열면 그 옆 빌라의 벽이나 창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경우 답답한 느낌이 들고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 외에 주변 공원이라든지 학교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 입찰하려는 빌라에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위반 건축물이 있다면 대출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빌라를 매수할 때는 조금 더 신경 쓰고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. 싸다고 덜컥 낙찰받았다가는 흔히 말해서 물린다는 표현으로 매수자를 전혀 찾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
10년 넘게 못 팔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매도를 위해 인테리어를 싹 다 진행한 금액을 제가 부담했어도 매도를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아파트의 경우 어느 정도 시세 파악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경매 입찰에 들어가지만 빌라의 경우 주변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입찰해서 낙찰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좋은 물건의 빌라를 받는다면 매달 월세를 받는 캐시카우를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실수 없는 경매 임장을 조금 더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정말 큰 도움됐던 책 한 권 남겨두었습니다. 이 도서만 봐도 어느 정도 임장하는 방법과 경매의 기본적인 것을 전부 이해하고 숙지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이해하기 쉽게 작성되어 강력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